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에스겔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써 에스겔 큐티를 마칩니다. 지난 구월에 에스겔 큐티를 시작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이 에스겔서를 통해 여호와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이 땅에서 거룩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말씀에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거룩을 이루려면 첫째, 거룩한 땅, 믿음의 공동체에 연접해 있어야 합니다. 어제 사십팔 장이 시작되며 일곱 지파에게 땅을 분부해 주신 하나님은 나머지 다섯 지파의 몫을 나누어 주시기 전에 새 성전 부지를 정해 주셨지요. 그리고 성소가 중앙에 있는 그 땅을 제사장들에게 맡기시고 그 땅 북쪽으로 레위 사람들의 거주지를 정해 주셨지요. 그리고 오늘 십오 절에 이 이만 오천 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라고 하십니다. 제사장의 땅 아래 남쪽으로 성읍을 세우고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거주 공간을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 땅을 속된 땅이라고 하셨을까요? 속되다고 차별하시는 게 아닙니다. 십팔 절에 보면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이라고 하시지요. 거룩한 성소가 있는 땅과는 구별된 땅이라는 것입니다. 차별이 아니라 구별입니다. 더구나 아무리 속되어도 그렇습니다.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요. 내가 누구와 연접해 있는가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악인과 연접하면 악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믿음도 그렇습니다. 나보다 더 믿는 사람과 연접해야 그 믿음이 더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새 신자를 만날 때마다 공동체에 잘 붙어가세요 권면하는 이유도 그렇습니다. 신앙의 여정은 나홀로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홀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고 하셨지요. 하나님 나라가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이 너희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는 암흑의 사건이 와도 그렇습니다. 너희 공동체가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공동체에서 고난을 나누고 지체들끼리 서로 위로하며 공동체 인도함을 받는 것이 주님께로 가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들교회 목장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돈 한 푼 안 내어도 서로 상담이 되고 날마다 치유가 일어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믿음 어린 지체를 볼 때마다 속되다 하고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누구와 연접해 있습니까? 거룩을 이루려면 둘째, 여호와 삼마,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합니다. 이십일 절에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라고 하십니다. 성소와 제사장 그리고 레위 사람과 성읍에 사는 백성들의 몫이 결정된 뒤에야 군주, 즉 왕의 몫을 정해주십니다. 아무리 권세를 가진 왕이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백성을 앞설 수는 없습니다. 왕의 역할은 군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를 지키고 백성을 보호하는 것이 왕의 역할, 나라 지도자의 역할입니다. 이십이 절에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고 하십니다. 왕의 땅 북쪽으로는 유다 지파의 땅이, 남쪽으로는 베냐민 지파의 땅이 연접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베냐민 지파를 시작으로 시므온과 잇사갈, 스불론 갓지파에게 남쪽 땅을 분배해 주십니다. 그리고 삼십 절부터는 성읍 동서남북으로 모두 열두 개의 출입문을 만들어 주시고 그 문 하나하나마다 열두 지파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단지파든 갓지파든 나는 왜 이리 먼 곳에 땅을 주셨냐 불평할 일이 아닙니다. 성소로 출입하는 문은 누구에게나 이렇게 공평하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하시며 에스겔서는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여호와 삼마란 The Lord is there, 즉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에스겔이 본 새 성전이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날마다 교회가 멀다 핑계하며 예배를 게을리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문의 수두증을 앓는 아이를 입양한 후 천국 성읍을 바라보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저는 직장에서 별거 중이던 유부남을 만나 불륜의 사랑을 나누며 이혼하도록 부추기고 그와 버젓이 결혼을 했어요. 이후 구속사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한 가정을 깬 죄악을 깨닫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보육원 봉사 중에 만난 모네 수두증을 앓는 아이를 입양했어요. 그 아이를 키우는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아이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도 경험하게 되었지요. 오늘 삼십오 절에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는 말씀을 보니 이 아이가 평생 질병의 포로가 되어서 누워만 있더라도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 진실로 믿어집니다. 그리고 잘했든 못했든 잘났든 못났든 하나님이 모든 지파에게 제비 뽑기로 차별 없이 회복의 땅을 배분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인생의 진정한 회복이란 각자에게 나누어 주신 환경에 감사하며 직분을 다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의 적용은 임신을 기피하는 조카 부부에게 오늘 묵상한 말씀을 나누며 권면하겠습니다. 남편의 실직 환경에도 주신 복에 감사하며 매주 교회 소그룹 모임을 성실히 준비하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이분의 간증을 들으면 어떻게 낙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걱정이 되어서 임신을 무서워하십니까? 무뇌수두증 아이를 입양하고 너무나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기뻐하신다는 것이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백 퍼센트 옳으시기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시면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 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모든 말씀으로 하루하루 제 인생을 해석해 주셨어요. 처음에는 몰랐지만 지나고 보니 제 삶의 모든 과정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일 장에서 사로잡힌 가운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여주시더니 이 장에서는 소명을 주시며 뻔뻔하고 마음이 강팍하고 패역한 나의 친족들을 찾아가라고 하셨어요. 삼 장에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저에게 그 피값을 묻겠다고 엄중한 경고를 하셨어요. 그리고 사 장부터는 문을 닫고 집에만 있게 하시며 에워싸이고 벙어리가 되어 초라하게 살며 절대로 그들을 책망하지 못하게 책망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저를 철저하게 훈련시키셨어요. 그렇게 훈련의 시간을 보낸 후 남편을 데려가시던 날에는 십팔 장 말씀으로 정확하게 그날의 사건을 설명해 주셨죠. 또 이십사 장까지는 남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그 많은 지면을 할애하여 유다의 구원을 절절히 말씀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는 이제 이방을 향해 전하라고 하시더니 큐티 선교회를 통해 그 일을 이루셨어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보여주신 천국 성전과 같이 우리들 교회가 시작되었고 큐티 선교회가 지금 이렇게 강해서 바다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서처럼 어려운 성경이 이렇게 삶으로 적용되니 이해하기도 쉬웠고 저절로 기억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말씀이 이렇게도 내 말씀인가 생각하며 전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바닥 안에 성경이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러나 어찌 말씀이 저만의 것이겠습니까? 저와 함께 날마다 큐티하는 여러 성도님께도 이런 여호와 삼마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써 에스겔 큐티를 마칩니다. 이 에스겔서를 통해 여호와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 역시나 처음 에스겔 큐티를 할 때는 몰랐지만 지나고 보니 제 삶의 모든 과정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모든 말씀으로 하루하루 제 인생을 이토록 세밀하게 해석해 주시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이 땅에서 거룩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거룩한 땅 믿음의 공동체에 연접해서 여호와 삼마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문의 수두증과 같은 육신의 질고로 질병의 포로가 되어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지체들도 찾아가 주시옵시고 그 환우들을 돌보는 가족들과 그 가정의 수고도 기억해 주시옵시고 그 모든 가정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큐티엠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유튜브에서 큐티엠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